이번에 다이어리를 하나 샀습니다. 또 짜잔! 원래 paperless의 삶을 너무 살고 싶어가지고 제가 다이어리 웬만하면 안 살려고 했거든요. 그런데 지나가다가 아, 내가 좀 계획적인 삶을 살아봐야지 이러면서 막 지나가고 있었는데 마침 제 눈에 이 다이어리가 띈 거예요. 눈에. 제 손만한 다이어리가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이 다이어리에다가 이 야심한 새벽에 이 백수는요, 자, 저의 꿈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감성을 저는 wishlist를 적으면서 한번 풀어볼 건데요. 첫 번째, 이거를 그려서 다이어리 앞에 붙이는 걸로 합시다. 어쨌든 저는 지구는 둥그니까 저는 둥근 지구를 다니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동그란 모양을 그릴 거예요. 이 강렬한 느낌을 그냥 아예 온통 주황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주황을 참 많이 써가지고 제 그림 아시는 분들은 되게 얘 이 주황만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그 정도로 되게 자주 쓰는 주황입니다. 이게 제가 어떤 강렬함을 느끼면 딱 쓰는 색깔이기 때문에. 지구는 둥그니까 자꾸 자꾸 가라나가면 괜찮아요. 튀어나가도 자르면 되니까 그냥 끝까지 하면 돼요. 내가 할 수 있는 만큼. 다 채우면 오히려 좀 멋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살짝 비워둘게요. 그리고 제가 받은 아주 자유로웠던 느낌을 한번 생각해보고 1년을 열심히 살아보자 이제. 응? 1년 동안 진짜 열심히 살아보자! 이 마음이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한동안은 좀 열심히 살아보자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주 빛나고 싶은 마음, 그리고 강렬했던 그 꿈의 느낌?
여러분, 이게 뭐예요? 제 발가락이에요. 제 발가락이 이렇게 이렇게. 뭔가 망필인데 한번 열심히 열심히 해봐야겠다. 이게 뭔지 아세요, 여러분? 물고기예요. 물고기가 움직이는 걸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냥 그리다 보니까 그렇게 보여서 설명하는 거 아니냐고요? 여러분, 아닙니다. 그림이 그렇게 만들어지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 자자잔! 이제 이거를 잘라서 제 다이어리 한번 붙여볼게요. 여러분, 저 여기다 하려 했는데 여기에 놨을 때 이게 공백의 느낌이 너무 심하고 글을 얼마나 제가 채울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로 있으면 이 화면 자체에 화이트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이게 이런 콘텐츠가 아니었는데? 원래 내가 새벽에 뭐 하는지 찍으려다가 이게 지금 그림 설명이 돼버렸는데 <laughs> 자, 하여튼 간에 저는 이 페이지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문제가 풀이 없어요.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이 박스 테이프로 한번 해볼게요. 최대한. 그렇지. 이렇게 하면 너무 새로운 느낌이 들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요쯤이 딱 좋겠군. 어때요, 여러분? 이쁘게 잘 붙여줬죠? 아, 이게 풀이 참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참 아쉽네요. 이게 이렇게 뜨네? 또 한 번만 이렇게 양쪽을 좀 잡아줄 수 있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잠깐만. Oh my god. 안 돼.
됐다. 이제 안 뜨네요. 뭐 핵 만족 정도는 아니지만 괜찮아요. 이 뭔가 저는 이렇게 레이어드 된 거를 너무 좋아해서 그런지 자꾸 여기 위에다가 막 이렇게 뭘 하고 싶네요. 이렇게. 한번 해볼까? 도전! 오케이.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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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. 어때요, 여러분? 거의 다 한 것 같아요. 아, 이런 부분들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은데 거의 다 됐습니다. 거의 다. 짜자잔, 여러분 다 했습니다. 이렇게 빨간 선들도 좀 추가를 했어요. 워낙 이게 너무 이렇게 색이 있는 애다 보니까 얘가 조금 죽어가지고 라인을 한 번씩 따줬습니다. 얘도 따줄까 생각을 하다가 여기 아이 위에 이 전 부분이거든요, 이게. 근데 그러니까 요 전 부분이 이렇게 확대가 된 거죠. 제가 뭐 그렇게 쓰려고 쓴 건 아니고 위시를 쓰려다가 이렇게 한번 활용해보자 해서 된 건데 요 부분은 <laughs> 지금 너무 뜨고 난리가 나가지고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참, 제 wishlist를 작성하러 가볼까요? 제가 새벽에 별짓을 다 하네요. 자, wishlist 작성해봅시다. 자, 1번. 저는 멕시코에서 코를 가는 것부터가 일단 wishlist고요. 근데 1-1이 있어요. 멕시코에서 레게 할 때 이 레게인가? 레게 머리하고 젬베 할 때 이 잼잼인가? 젬베치기. 뉴욕을 갑니다. 2-1은요. 뉴욕에서 지하철에서 노래 부르기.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. 사람들이 꼭 눈물을 흘려야 돼요. 자, 3번. 저는 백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떤 일로 좀 돈을 만들고 있으면 좋겠거든요. 아주 소소하게 저도 한 달 저축을 그리고 많았으면 좋겠다. 그리고 4번. 저는 근데 외국에서 일해보는 걸 하고 싶어요. 어떤 일이든. 그리고 5번. 스노클링 꼭 해보고 싶습니다. 다시. 이 거북이랑 헤엄칠 수 있으면 더 좋고요. 이거는 거의 플랜인데? wishlist가 아니고. 집밥 자주 먹으면 좋으니까요. 그 다음에 7번. 7번까지만 하겠습니다. 7번은 2020년은 잘 살았다. 네, 여러분. 자, 이제 wishlist를 썼는데 문제는 이게 왼쪽 오른쪽이 너무 안 어울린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아이고, 그거 나간 거 아니야? 안 나갔네. 색감만 간단하게 넣어줄게요. 그럼 약간 통일이 돼 보이네. 제가 2020년에 쓴 거니까. 여러분, 백수 생활하시면 뭘 하시는지 되게 궁금하고요. 그리고 별로 제 생각에는 기가 죽을 필요가 없다. 사회가 나를 못 알아보고 있는 것. 물론 내가 게을렀을 수도 있어요. 저처럼. <laughs> 그래서 너무 기죽지 마시고 올해 여러분 wishlist가 있다면 좀 꼭 적어주시고요. 너무 궁금하거든요. 제가 매달 할 수 있는 컨텐츠를 고민 중인데 여러분, 제가 열심히 살기로 한 이상 매달 만들 수 있는 어떤 월별 콘텐츠를 원하시는 게 있다면 또 적어주세요. 안녕!